오빠하고 게임 해보자.
주인은 모태솔로가 분명하다. 매일 뽀뽀를 요구한다. 오늘 하루도 힘든 하루가 되겠구나.
앉아. 뽀. 이거를 봐야 되겠어. 근데 여름이가 똑똑한지 한번 봐야 되겠어.
뭐라는 거야? 오늘 뭐 하려고?
해봐라.
주인이 점점 미쳐가는 것 같다. 그래도 간식 주니까 듣는 척이라도 해야지. 나는 지금 주인이 뭘 하는지 관심 없다. 오직 간식을 먹기 위해 맞장구를 쳐주는 중이다. 내가 자기를 못 찾은 줄 안다. 참 한심하다. 또 시작이다.
아까 잘했어.
그만 훈련시키고 간식 좀 빨리 주라.
잘했어.
점점 지긋지긋해 지려고 한다.
잘했어. 넘어갔다 오는 거야. 알았지?
안 그래도 관절이 안 좋은데 너무하네.
앉아. 엎드려. 빵!
나도 간식 하나에 이러고 있는 내가 한심하다.
됐지?
그래도 먹고 살기 위해 어쩔 수가 없다.
<laughs> 저! 까! <laughs> 예, 빨리 일로 와. 까까! 빨리 빨리 와. 잘했어. 야, 잘했어.
나 좀 가만히 내버려둬.
아, 좋았어.
나는 먹고 살기 위해 오늘도 달린다.
<laughs> 앉아. 엎드려. 빵! 앉아. 아, 좋았어. 또. 좋았어. 빨리, 자.
이제 뛰어넘기도 귀찮아. 나로 인해 가족이 웃을 수 있으니 그걸로 만족하자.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나 싶다. 이걸 어떻게 넘으라고 그러는지 이제 나도 모르겠다. 드디어 끝났다. 간식이 조금 더 땡기긴 하지만 오늘은 이걸로 만족하자.